첫 번째 예제를 시작해 봅시다. 82페이지에 있는 블록 모델링 예제입니다. 자, 퓨전에서 스케치 작성, 자, 평면도에 스케치를 작성하시고 base feature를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ase feature는 도면에서 보시다시피 이 형상이죠. 자, 그래서 중심 지름 원으로 원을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스케치 치수 명령으로 찍어서 치수를 얼마나 하죠? 60으로 합니다. 60을 하고 엔터. 자, 끝났으면은 solid 탭으로 가신 다음에 돌출 명령을 클릭하시고 profile이 하나이기 때문에 자동 생성되죠? 자, 이 화살표를 위로 쭉 끌어당기면은 이렇게 돌출이 미리 보기가 됩니다. 거리를 10으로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첫 번째 base feature가 완성이 됩니다. 자, 91페이지에 있는 sub feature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 feature는 자, 이 윗면의 스케치를 잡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클릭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스케치 작성. 자, 두 번째는 이제 자, 주점 중심 직사각형이 되겠죠? 작성해서 자, 중심 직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이제 여기에 치수 명령으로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찍어서 30, 여기를 찍어서 30, 이렇게 치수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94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이제 중심 직사각형을 작성함과 동시에 치수 작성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그거대로 하자면 명령 취소를 하시고 직사각형에서 중심 직사각형 해서 중심점을 클릭하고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이렇게 화면에 치수를 작성할 수 있는 라인이 나오죠. 30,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려면은 키보드의 탭 키를 누르셔서 30, 그리고 엔터 키를 누르면은 중심 직사각형이 작성이 됩니다. 이제 작성된 사각형 profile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돌출 명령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렇게 쭉 올려보면 돌출이 나오죠? 그래서 높이를 20으로 해주고 엔터키를 누르면은 작성이 완료가 되겠죠. 이번에는 이제 차집합 feature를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이 윗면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 자, 작성 명령에서 polygon, 자, 외접 polygon, 뭐 외접이든 내접이든 상관없는데 지금 이제 뾰족한 것이 위로 가는 것이 아니라 널찍한 게 위로 가게끔 맞춰서 이렇게 놓습니다. 자, 그리고 치수 명령으로 자, 위에 선과 아래 선을 찍어서 자, 20이라고 하고요. 자, 이 상태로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구속 조건을 우리가 쓰게 될 겁니다. 페이지 98페이지에 보시면은 구속 조건이 뭔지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스케치 개체 또는 스케치 개체 간의 관계 조건을 설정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수평 수직 구속 조건을 클릭해서 이 윗면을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스케치가 완전 구속이 되어서 이제는 자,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자, 선택해서 마우스 우측 버튼 돌출 하신 다음에 자, 위로 올리면은 이제 접합이 되지만 아래로 이렇게 쭉 파고 들어가게 하면은 잘라내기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게 한 다음에 거리를 마이너스 15로 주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도 되고 엔터키를 눌러도 돼요. 자, 이제 여기에 스케치를 작성을 해서 자, 원 명령으로 원을 작성한 다음에 이 원이 여기에 딱 달라붙게 하기 위해서 구속 조건을 씁니다. 여기 있는 접선 구속 조건을 쓰면 돼요. 자, 접선 구속 조건으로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으면은 자, 이렇게 구속 조건이 완료가 됩니다. 아까처럼 프로파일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돌출, 아래쪽으로 쭉 당겨서 이렇게 내린 다음에 자, 범위 유형을 거리가 아니라 자, 모두 관통을 합니다. 자, 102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관통 옵션이 어떤 의미를 가진지 나와 있어요. 거리 옵션으로 돌출했을 때와 관통 옵션으로 돌출했을 때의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104페이지에 있는 마무리 피처. 마무리 피처는 자, 못깎기 피처와 모따기 피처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모따기 피처는 보시는 바와 같이 모서리를 선택해서 반지름을 입력을 하면은 자, 이렇게 모서리에 이렇게 둥근 모서리를 이렇게 추가하는 명령이 못깎기입니다. 그 다음에 모따기 명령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있는 모서리를 차례대로 클릭을 하시고 나서 거리를 입력을 해주면은 이렇게 딱 잘라주는 이 명령이 바로 모따기 명령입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첫 번째 예제를 우리가 진행을 해봤습니다.